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사랑에 이어서 영어 관련 컨텐츠를 만들기로 했어요. 앞으로 상황 반응 봐가지고 계속 할지 말지는 결정을 할게요. 왜냐면 나도 영어를 아주 잘하는 건 아니라서 누구 가르쳐줄 정도의 레벨이 아니에요. 첫 번째 컨텐츠는 연애할 때 상대방 부를 때 그 한국어로 자기야 부르는 거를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왜 한국도 그 자기야 이렇게 안 부르고 자기양 뭐 이런 식으로 부르잖아요. 영어도 그게 있어요. 그 베이비를 정직하게 베이비라고 부르지 않고 BAB 해가지고 babe 라는 식으로 갖다가 많이 불러요. 한국어로 적자면 베이하고 조그만 비읍이 뒤에 붙어 있는 거야. Babe 이런 식으로. 왜냐면 영어로 그냥 베이비라고 부르면은 너무 그 베이비라는 뜻이 원래 애기잖아요. 그 부르는 느낌이 약간 그 애기들 애기 애기 이렇게 부를 때처럼 남자친구한테 애기야 애기야 이렇게 부르는 느낌이야. 약간 좀 베이비라고 babe라고 불러야지 좀 자기야라고 부르는 느낌에 더 가까워요. 이거는 앞으로 외국인 남자친구를 만나서 설레는 연애를 시작할 여러분들을 위한 꿀팁입니다. 샤리수 1분 영어.